자, 오늘은 이십, 이천이십사 년 기준 제일 많이 사랑받은 영상을 공개하겠습니다. 여기 유승기티비에 들어가면 최신순이라고 버튼이 눌려 있는데 인기순으로 바꾸면 인기 동영상은 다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이천이십사 년 기준이라서 마술 채널이 제일 많이 올라간 영상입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이것도 많이 사랑받은 영상입니다. 오. 아무래도 사람들이 이거 마술이 좋아하는 것 같아서 천회가 나간 것 같습니다. 참 좋습니다. 구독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될 겁니까? 오, 어? 이때 많이 깜짝 놀랐습니다. 조회수는, 조회수는 천칠십삼 회입니다. 다음으로 부산 영상입니다. 이게 벌써 삼 개월이 지났습니다. 진짜 많이, 많이 시간이 갑니다. 저 생각에는 이건 재밌을 것 같았습니다. 조회수는 육백삼십사 회입니다. 세 번째로 제일, 제일, 제일 조회수가 잘 나간 탑쓰리 영상입니다. 와플 영상인데 이거는 왜 조회수가 많이 올라간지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. 아마도 저 영상 사랑해줘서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사람들이 맛있어 보여서 한 것 같습니다.
매일이 마지막인 듯이 함께라면 어디든지 사랑이란 걸 끝도 없이 주고받고 나눴어, 그치? 서로만 있은 마음이 시릴 날이 없던 우리 넌
조회수는 오백팔십사? 많이 올라왔습니다. 탑사는 어, 오십 명 기념 영상 삼천 원 간식 사기입니다.
아, 아. 안녕하세요. 저는 유승기티비입니다. 제가 최근에 오십 명을 달성했습니다.
이거 배속을 한 겁니다.
오늘은 삼천 원으로 간식 털기를 할 건데 일단 잘해보죠 뭐.
어, 좋아요. 눌러야지.
두 번째로는 아트박스를 갈 겁니다. 자,
Two thousand years later.
음.
자, 이건데요.
이거 간식 사 먹었을 때 제가 잘 먹었습니다. 남은 금액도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.
자, 자, 두 번째로는 이마트를 갈 건데요.
이거 제가 오류가 있어서 좀 찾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. 여기에서
숨은 그림 찾기처럼.
오스빵 하나 살 겁니다.
아, 숨, 숨은?
자, 삼천 원 챌린지는 성공한 것 같고, 자, 이만큼 쓴 만큼, 아, 아.
네. 조회수는, 조회수는 오백십팔 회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유승.
탑 파이브로, 어, 결혼식, 결혼식으로 올린 영상입니다. 총 이십 초짜리 영상이고, 뭐, 조회수는 사백칠십이, 삼월 이십오일날 올린 겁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카메라입니다. 안녕 이상고입니다. 네, 이십오, 사 년, 이십사 년 영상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이십오 년에도 행복한 시간 보내기 가-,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구독 부탁드립니다.